첫 번째 발표는 경희대학교 미래문명원 이성훈 특임 교수님께서 코로나19와 민주적 거버넌스, 한국의 경험과 국제개발협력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첫 주제는 그 코로나19를 거버넌스 관점에서 바라보면서 이거를 국제개발협력과 연결시키는 건데 그 총론경에 해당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의료 코로나가 그러니까 의료적인 성격도 많지만은 이게 사회 경제적으로 확대되면서 거버넌스 전체 관점에서 어떻게 볼지 그 이미 이제 자료가 있는데 자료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질문을 몇 가지 저희가 던져봤습니다. 연구를 시작하면서 오른쪽에 보면 연구원이 있는데 그 서강대 김동택 교수님이 책임 연구원인데 오늘 일정이 안 돼서 제가 연구원을 대표해서 참여하게 됐고요. 한 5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코로나19 팬데믹을 거버넌스 관점에서 어떻게 볼 건가? 그러니까 질병이지만은 거버넌스 관점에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특성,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성공했다고 하는데 성공 요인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역설적으로 질병은 대부분 다 아프리카나 개도국에서 났는데 이번에는 선진국의 피해가 굉장히 심했고 동아시아가 오히려 잘했다는 평가를 받는데 그 차이는 뭔가, 어디서 찾아야 되는 것인가? 그 다음에 동아시아의 공통점, 그 다음에 그 의료 방역뿐만 아니라 사회경제 복구에서 거버넌스 중요성, 그리고 이것이 그러면 어디에 어떻게 의미를 지니냐, 이런 순서로 저희가 연구를 쭉 했고요. 그 다음에 목차가 있습니다. 연구소의 보고 목차인데 이 중에서 뒷부분을 중심으로 오늘 발표를 중간 발표 성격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이사장님께서 앞에서 코로나에 대해서 간단히 정의를 해주셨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5월 10일 3주 연설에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세상을 송두리째 바꾸고 있다고. 그러면서 국제질서까지 언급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유엔 사무총장님은 지난 4월 달에 보고서에서 분명히 코로나19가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기인데 이거보다 훨씬 넘어 경제위기, 사회위기, 그래서 이거 인권의 위기로 가고 있다라고 종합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를 거버넌스 관점에 보면은 분명하게 이제 코로나19는 보통 인수공통 감염병이라고 하고 질본에서 다루고 있죠. 근데 이 영향이 공중보건을 넘어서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이거를 이제 담당하고 있고 국무회의에서 중요한 의제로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이번 기회에 저희가 많은 영어 단어를 배우는데 에피데믹으로 시작해가지고 글로벌 가니까 팬데믹을 선언을 하고요. 이제는 엔데믹, 이게 주기적으로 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엔데믹 시대로 지금 진입하고 있는데 이때 이제 거버넌스가 점점 중요해지는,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은 한 국가에서 시작됐지만은 모든 인도적 재난에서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로 확산돼서 국가 위기 거버넌스가 되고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위기 거버넌스까지 확산되는, 이거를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유엔 사무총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응도 단순한 재난 복구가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그다음에 이제 재난의 일상화라는 얘기를 지금 질본에서도 얘기하고 한국 정부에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장기전에 대비해야 된다. 근데 다른 재난과 비교할 때 보통 지진이나 무슨 홍수가 나면은 일단은 크게 타격을 받고 그다음에 복구로 들어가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대응도 해야 되고 복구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예방도 해야 되고 대비해야 되는 이게 모든 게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복잡성과 그 파급 효과가 엄청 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관성 과거 하던 방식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방식이, 그러니까 대응 방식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런 의미에서 종합적 거버넌스가 필요하다라는 게 저희의 이제 간단한 그 개요가 되겠습니다. 좀 더 보면은 요것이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 얘기하는 복구 예방 대비 대응의 4단계고, 그 다음에 요 표가 세 개 지금 2차 웨이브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2차 웨이브, 그 다음에 3차 웨이브가 어떻게 될지, 아니면은 웨이브가 더 이상 없어지면 이제는 이제 엔데믹이 되는 거죠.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재난관리 체계는 이제 보통 이래서 예방해서 해야 될 거, 대비해서 해야 될 거, 대응해서 해야 될 거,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보통 체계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러니까 지금 올해부터 5년 동안 우리나라 정부의 이제 기본 계획이고요. 그냥 정보 차원에서 제가 그냥 자료집에 이제 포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팬데믹 특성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다른 거와 비교해서 이게 어떻게 될지 원인도 제대로 아직 규명도 안 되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다 보니까 불안과 공포, 불확실이 엄청 크다라는 거. 그다음에 복합적 대응과 범사회적 파급력, 전 지구적 영향, 뭐 이런 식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지나가는 간단히 보면은 그 시사자키 CBS에서 하는 코로나 제목이 신인류 시대라고 합니다. 벌써 이제 이런 새로운 용어들이 만들어지고 많은 이 분야 전문가들이 나와서 패널을 하는데 키워드를 보시면은 이제 대충 감이 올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 성격에 대해서 모든 것이 다 변한다라는 거거든요. 어떤 분이 이거를 야구로 비유해서 야구가 9회 말까지인데 1회 말밖에 안 됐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행복 이야기, 코로나 사피엔스라는 새로운 그 용어도 나오고, 밑에 두 번째 보면 최재천 교수님은 해답은 생태 백신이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의료는 당연한 거고 생태 백신, 그래서 환경과 연관을 시키고, 저희 연구진의 결론은 뭐냐면은 해답은 거버넌스다. 그러니까 백신이 거버넌스다라는 게 이제 저희 이제 결론인데, 이렇게 다양한 얘기가 있고 뉴노멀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버넌스의 관점에서 보면 다시 정리하면은 핵심에는 이제 감염병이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실 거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왼쪽으로 가면은 공중보건이니까 보건복지부가 담당하고 중앙재해대책본부, 그다음 국무회의, 그다음에 UN, WHO, G20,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기관들과 단체들이 다 이 문제를 가지고 지금 씨름을 하고 있다라는 거, 거버넌스 관점은.
근데 이제 한국 정부에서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요. 저희가 이제 외교부랑 관련이 많으니까 그동안 이제 한국 정부가 대응했던 거를 체계를 만들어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가치는 두 가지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WHO 보건총회에서 연설하셨잖아요. 그때 제목이 Freedom for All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자유. 그 다음에 그 3주년 특별 연설에서 인간 안보를 강조를 하셨고요. 이 두 가지가 제가 보기에는 한국 정부의 대응의 핵심적인 가치라고 할 수 있고, 핵심 원칙은 그 지난 G20 화상 정상회의에서 개방성, 투명성, 민주성 이 세 가지 원칙을 하셨고, 그 다음에 보건총회에서는 연대와 협력, 신뢰와 포용 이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지금 한국 정부의 방역, 그 다음에 국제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흥미로운 것은 그 외교부에서 그 대외적으로 한국의 방역을 설명하면서 트러스트라는 표현을, 그러니까 신뢰라는 건데 그 첫 자를 따가지고 그 3월 초에 하다가 그 다음에 4월 초에 이제 이거 version up을 했는데 보면 투명성과 그러니까 transparency죠. 투명성과 책무성과 책임성과 그 공동의 행동, 그 다음에 과학과 신속한 대응, 그 다음에 연대, 요 다섯 가지를 트러스트의 핵심 개념으로, 그러니까 이것이 한국의 방역의 핵심 요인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외교부에서는 설명하고 있고요. 그럼 구체적으로 뭘 했냐 하면은 실행 전략으로 3T를 얘기하고, 그래서 테스트를 하고 추적을 하고 그 다음에 치료하고 거기다가 시민 참여를 붙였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 정부에서 설명하는 한국 방역의 특성. 이렇게 보면은 이 거버넌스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 거죠. 뭐 이런 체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내용은 참조하시라고 제가 자료집에 했는데 3주년 연설에서 앞에 제가 언급했던 걸 하면서 네 가지 추진 방향을 얘기를 하셨습니다. 첫 번째 이제 선도형 경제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개척한다. 고용보험 얘기하고 일자리 창출해서 한국판 뉴딜 얘기하고, 네 번째 국제협력에 대해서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우선하는 연대와 협력의 국제 질서를 선도해 나간다 하면서 인간 안보를 내세운 거죠. 그렇다면 이제 코이카도 당연히 이 네 번째 굉장히 관련이 많은데 코이카의 그 ODA 사업도 어쩌면은 요 인간 안보하고 이 틀 속에서 지금 논의가 되는 걸로 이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계보건총회에서도 멋있는 연설을 하셨는데 모두를 위한 자유를 얘기하시면서 여기서 세 가지 과제를 이제 제시를 하셨습니다. 경험 공유와 그다음에 백신, 이걸 공공재로 해서 공유하자. 그다음 마지막에 규범을 얘기합니다. 지금 국제 규범이 무너진 상태에서 새롭게 규범을 정비해 나가자. 이 세 가지. 자, 그렇다면 이 세 가지 과제가 국제개발협력이 어떻게 연관되는지를 이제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듯이 그 규범, 국제 규범이 많은데 전염병 관련해서는 당연히 규범들이 있죠. 국제보건 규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WHO에서 세 가지 3T를 얘기하는데 어떤 분들은 3T가 마치 한국이 만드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게 새로운 게 아니라 이미 WHO에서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은 한국이 특별한 게 아니라 저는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한국은 아까는 모범생이었다. 그러니까 국제 규범을 만들어 놓은 거를 우리는 성실하게 충실했는데 그게 성공으로 이어진 거죠. 우리가 새로운 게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그동안 우리 국제 규범을 열심히 학습했고 내재화했고, 근데 그 규범을 만들었고서 많은 국가들이 규범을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죠. 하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국의 성공을 내세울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었던 국제 규범을 제대로 좀 지키자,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좀 더 맞지 않나. 그래서 규범을 한번 따져보니까 코로나 관련해서는 이미 전염병 공중보건 규범이 있고요. 왼쪽 위로 올라가게 되면 SDG라는 게 있습니다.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 2015년에 채택된 게 있고, 거기에 보면은 5P라고 5개가 있고, 그 다음에 코이카에서 얘기한 당연히 이 중에서 4개를 이제 핵심 가치로 잡았는데, 사람과 번영과 평화와 그 다음에 생태, 이 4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인권도 있습니다. 인권에서도 코로나를 바라보고 있고, 왼쪽 아래는 국제개발협력에서도 다양한 규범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도적 규범이 있고, 요 5가지가 코로나 관련된 다양한 층의 규범들인데, 이것들을 제대로 했으면은, 제대로 지켰으면은 이렇게까지 피해가 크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규범들을 돌이켜 보면서 대응을 제대로 하고 다시 규범을 좀 체계화시키자라는 게 이제 저희의 이제 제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SDG를 보면은 그 SDG는 세부 목표 3.3하고 3.8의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미. 그리고 더 올라가면 3번이 이제 건강이고요. 그 다음에 people prosperity 이런 식으로 사람, 번영, 그다음에 환경, 16번의 평화, 파트너십까지 SDG 체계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 또 한편에서는 또 인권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유엔에서 그렇게 하는 방식이고요. 그 내용을 좀만 더 이렇게 살펴보면은 SDG 같은 경우는 3.8에 3.3입니다. 오타가 있는데 위에가 3.3인데 분명히 다른 감염병이라는 질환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SDG에 세부 목표에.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메인이 아니라 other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SDG 만들 때 이거를 3.3 따로 해가지고 이 인수공통 감염병에 대해서 좀 더 심각하게 대응했다라면 조금 그래도 방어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당시 2015년에는 이거를 그냥 여러 개 하나로 이렇게 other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죠. 그다음에 3.8에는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공중보건, 보편적 보료의장, 그러니까 의료보장, 그다음에 치료약품, 백신 이미 다 언급이 돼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새로운 걸 찾으려 그러지 말고 이미 저희가 합의한 규범 틀 속에 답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안 했을 뿐이라는 거죠. 뭐 그런 식의 이제 접근 방법을 저희가 이제 강조를 하고 싶었던 거고요. 그다음에 그 플래닛 같은 경우가 기후 위기하고 육상 생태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코로나19의 원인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논쟁들이 있는데, 길게 보면은 기후 위기를 얘기를 하죠. 그다음 온난화를 얘기를 하고 과잉 도시화를 얘기하고 지나친 생산 소비.
이 원인들을 다 지적하는데 이게 SDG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역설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SDG를 다 무시하고 코로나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SDG 체계를 가지고 좀 더 종합적인 체계적인 대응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SDG 관점에서 코로나를 좀 더 깊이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연구진의 지금 이제 생각이기 때문에 공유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목표 3에 그 이행 관련해서 A, B, C, D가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17에 가면 이행 수단이 있다라는 거 이제 참고로 이제 공유드리고, 그 다음에 16번도 마찬가지입니다. SDG 16번이 보통 거버넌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정의, 평화, 뭐 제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12개 세부 목표를 보면은 그 모든 세부 목표가 코로나19랑 다 연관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6 관점에서 그 코로나 할 때는 이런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오른편에 예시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그 송진호 이사님이 많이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그 실제적으로 피해자를 보면은 코로나로, 그 바이러스로 죽는 사람도 있지만은 식량 때문에 굶어서 죽는 분들도 꽤 되고요. 그 다음에 락다운하고 폐쇄를 하니까 가정폭력이 증가해서 폭력으로 죽는 사람도 생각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순하게 좁은 의미로 의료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그 후속 효과까지도 같이 보자라는 게 이제 16번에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16번에 거의 모든 세부 목표가 그 코로나19와 관련이 돼 있다라는 거, 그것들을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 가서는 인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엔에서 인권을 이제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코로나에 어떻게 인권적으로 대응할 건가. 이거를 이제 국가인권위원회 다 번역을 해서 제공을 했는데 그 자료를 보면은 23개로 해가지고 이렇게 체계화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약 집단, 그 다음에 권리를 사회권, 자유권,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됐느냐, 이걸 볼 때 거버넌스의 발전에서 볼 때는 저희가 볼 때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법과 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하는 정치적 리더십, 그 다음에 인프라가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시민의식과 참여 문화. 요게 이제 저희가 바라보는 관점인데, 당연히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른바 법과 제도가 잘 돼 있죠. 갖춰져 있죠. 그 다음에 인프라도 어느 정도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정치적 리더십에서 문제가 많았던 거죠. 근데 어떤 나라는 그 인프라가 안 돼서 어려움이 많네. 그러니까 많은 개도국에서 과도하게 락다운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의료시설이 너무 안 돼 있으니까 그 피해가 너무 가기 때문에 강제하는 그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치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은 이 네 가지가 골고루 갖춰져 있는 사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법과 제도가 갖춰져 있고, 국민, 그래서 그 오른쪽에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법도 마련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제도 면에서도 우리 질병본부 같은 제도가 있고, 정치적 리더십에서도 빨리 효과적으로 대응을 했고, 그 다음에 전문가한테 많은 권한을 이양을 했고, 그다음에 인프라 같은 경우에 보건 인프라뿐만 아니라 IT라든지, 그다음에 시민의식 참여까지 이 네 가지가 잘 어우러져서 지금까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지금까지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라는 게 이제 저희의 거버넌스 관점에서 평가고요.
그 중에서 이 시민의식 참여를 좀 더 깊이 지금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시민 참여를 보통 이론에서는 세 가지 요소로 얘기하는데, 공공학습과 공공토론과 공공참여. 그러니까 학습이라는 거는 사실 처음 모든 초유의 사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대응하면서 배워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나름대로 이제 효과적이었다는 거고, 공공토론이라는 거는 시민의 다양한 의견들이 빨리빨리 정책에 반영됐다라는 거. 이번에 그 이태원 사건이 그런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이태원 둘러싸고 엄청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질본도 그렇지만은 지자체가 그 다양한 시민들의 의견들을 빨리빨리, 특히 이제 성소수자 문제를, 인권 문제를 다룰 때 굉장히 빨리 피드백을 했고, 성소수자 인권 단체들도 피하지 말고 빨리 그 테스트를 받아야 된다, 적극적인 참여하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인터넷상의 그 건전한 소통을 통해서 참여로 이어지고 공동의 학습이 되고, 이런 이게 선순환이 되면서 지금까지 나름대로 이제 선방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이 이제 저희의 잠정적인 결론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은 데이터를 지금 취합을 해서 실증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설명을 이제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구에서. 그 다음에 그 마지막으로 이제 보면은, 그럼 외국은 어떻게 됐냐? 거버넌스를 저희가 이제 둘로 나눠봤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적 거버넌스 체제를 갖고 있는 나라하고 권위적인 나라를 봤는데 결과는 그것과 별로 관련성이 없습니다. <laughs> 보다시피 빨간색이 피해자가 높은, 그러니까 확진자하고 그 다음에 그 사망자가 높은 건데 프랑스, 영국, 미국, 이탈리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에 해당되는 나라가 일본, 스웨덴, 중국, 싱가포르고요. 그 다음에 낮음이 우리나라하고 대만하고 베트남 정도가 좋은 결과를 했는데, 이게 거버넌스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러니까 전통적인 걸로 설명이 안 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나라별 비교를 하면서 저희가 지금 설명을 하는 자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종 보고서에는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그렇다면 이것을 ODA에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겠나, 그렇게 한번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잠정적인 결론으로 처음에 이제 ODA 관점에서는 당연히 이제 감염병이다 보니까 이게 인도적 재난, 여기가 가장 기본인 거죠. 그래서 의료적 지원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인도적 지원까지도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장기화가 되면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경제, 인권 침해, 정치적 거버넌스까지 가는데, 아직 이 부분은 아직 저희가 대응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준비 중인데 앞으로 일단 급한 첫 번째 두 단계 감염병과 인도적 지원을 빨리빨리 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장기적인까지 ODA가 좀 확산돼야 되지 않나. 그래서 한번 쭉 예시를 적어봤고, 그 다음에 관련 SDG도 한번 쭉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진 방향 결론에 해당돼. 그러면 앞으로 ODA가 코로나 관련해서 어떻게 추진하면 좋겠냐라는 거를 저희가 논의를 해봤는데 몇 가지 원칙을 좀 정해봤습니다. 그 양자와 다자의 접근, 그 다음에 보편적 접근, 그 다음에 국익과 보편적 가치, 그 다음에 SDG와의 연계, 그 다음에 인도주의와 사회적 가치, 공공외, 그 다음에 인간 안보를 어떻게 여기다 구현할 건가. 그 다음에 구체적인 몇 가지 좀 제시해 보면 첫 번째는 파트너십입니다. SDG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파트너십. 그러니까 한국의 성공 사례 중에도 하나가 정부와 그 백신이 아니죠. 그 진단 시약 개발하는 기업하고 학계, 시민사회가 잘 어우러졌던 거 좋은 사례거든요. 근데 이거를 개도국에서도 어떻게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할 건가. 그다음에 이 코로나를 계기로 해서 국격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는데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면 핵인싸가 된 거죠, 한국이. 그래서 정상외교에서 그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두 번의 화상 정상회의를 했고요. G20 정상회의 했고 아세안 했고 다음 주에는 한 EU 정상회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상관에서 큰 회의가 해서 여기서 많은 의제들이 만들어오고 결론들이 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반영할 건가, 데이터로 해서 그다음에 지원 사업을 연결할 건가도 좀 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한국 정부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유네스코에서 그 유엔에서도 하고 WHO도 우호그룹을 만듭니다. 지금 글로벌 거버넌스가 작동이 안 되니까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 한국 정부와 유네스코에서는 세계 시민 교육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SDG 4.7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혐오와 차별을 어떻게 우리가 막아낼 수 있는가, 이런 여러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저는 ODA의 중요한 내용으로 들어오는 것이 필요하고, 지금 한국 정부가 하고 있는 디지털 녹색 뉴딜인데 이것도 ODA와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 그다음에 16번이죠. 거버넌스 핵심 16번을 어떻게 그 ODA 사업으로 연결할 건가. 그래서 그러니까 보건의료에서도 거버넌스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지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서울시가 지난주에 코로나 정상회의를 했습니다. 6월 초에. 그래서 서울시의 경험을 나누고 전 세계에서 그 도시의 역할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도시와 지자체의 ODA도 이 코로나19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겠다 해서 한 6가지를 이제 예시로 적어봤고요. 그 다음에 있는 거는 요거를 이제 코이카에서 이사장님께서 STOP 원칙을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그 ODA 관점에서 그 STOP 4가지가 되는 거죠. 스피드하고 transparency, openness. 이거를 저희가 나름대로 SDG랑 연결해 봤습니다. 코이카는 당연히 SDG가 기본 정책 툴이기 때문에 그 STOP 원칙을 어떻게 SDG랑 연계해서 앞에서 얘기했던 걸 해볼 수 있을까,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본 거고요. 그 다음에 있는 건 제가 이게 아니라 지난 4월 달에 송진호 이사님께서 그 서울대에서 열렸던 이 컨퍼런스에서 코이카 대응과 전략에서 얘기한 게 있거든요. 그냥 참고로 하시라고 그냥 제가 여기 이렇게 했고, 이 중에서 여기 보면 이제 4P와 STOP 원칙을 그때 소개를 해주셨고 패러다임 전환 얘기하셨고, 마지막에 그 아, 여기까지네요. 여기네요. 그래서 A, B, C, D, E, F에서 A, B, C가 가장 기본적인 감염병 의료이라면은 D, E, F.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얘기했듯이 A, B, C를 이제 기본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토대로 D, E, F까지 점진적으로 나가는 게 향후 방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